반갑습니다. 넥스트 머니입니다. 아, 제가 십이월 십이일 날, 어, 작년이죠. 어, 급등주 세 개 종목이라면서, 어, 엔비디아의 차량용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부분을, 어, 소재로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촬영을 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이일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차량용 반도체 후고 혹은 반도체 후공정 쪽에서 한번, 어, 테마성이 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음, 스윙적인 관점 혹은, 어, 중기적인 관점으로 오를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업체들이 뭐냐, 뭐가 있냐면 테크윙이 있었고요. 그리고 리노공업이 있었죠. 그 다음이, 어, 마지막이 두산 테스나였습니다. 오늘 이 중에서 일 번 이 테크윙에 대해서 좀 보다 더, 어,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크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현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어, 칠 점 칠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딱 이백이십사 일선, 아, 아닙니다. 백이십일 선, 장기 이평선을 앞두고 나서 지금 뚫을 듯 말 듯 하면서 지금 약간 밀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돼버린다고 하면, 어, 내일, 아, 내일이 아니, 아니네요. 다음 주 월요일쯤 된다고 하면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좀 조정을 받고 다시 이제 뚫으려고 하겠죠. 이러한 부분은 감안하고 보시면 좋습니다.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촬영 시점이 이날 말씀드렸어요. 이날, 어, 테크윙은 굉장히 좋은 기업이고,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뿐만 아니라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후공정 검사 장비로는 굉장히 좋은 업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해가 안 된다. 그리고 매우 값싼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입을 하기 딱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한 대략적으로 열, 열아홉 분 정도 보셨더라고요. 열아홉 명이 만약 이 방송을 보셔서 이때 사셨다고 하면 지금 대략적으로 한 팔천 원 정도 올랐죠. 그러면 지금의 수익은 거의 삼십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혹시라도 제 방송을 보고 사신 분이 있다고 하면, 어, 축하한다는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선적으로, 어, 추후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보는 게 중요하죠. 우선 이 삼중 바닥형을 형성을 하고 나서요. 그리고 마지막 삼중 바닥을 형성할 때 막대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거래량도 제법 쏠쏠했죠. 삼중 바닥을 찍고 이평선 오기 직전에도 예, 충분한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그래서, 어, 바로 백이십일 선을 뚫지는 못하겠지만 추후 한 몇 번 정도 두들기다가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백이십일 선을 뚫기 위해서는 수급이 중요하죠. 개인의 힘만으로는 장기 이평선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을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럼 테크윙의 수급을 본다고 하면 한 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지금 외국인은 팔고 있었고요. 그리고 기관은 어, 계속 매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일단은 단위 천주는 버리고 말씀드릴게요. 그래, 그래야지 음, 보시는 것도 편하니까요. 외국인은 사천삼백이십이를 팔 때 기관은 이만 천팔백 정도를 모았죠. 지금 보는 것처럼 외국인이 어, 팔아 제끼는 것보다 기관이 사모은 양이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어, 뭐라고 하죠? 예, 그, 이러한 상승 패턴이 오지 않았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기관 안에서 가장 많이 산 업체들을 본다고 하면 투신이 많이 샀고요. 그리고 연기금이 많이 샀고, 그리고 사모펀드가 많이 샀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중요하게 볼 게 있습니다. 뭐냐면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주가 방어를 위해서 나선 의미가 더 크거든요. 그래서 향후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때 연기금의 역할은 그리 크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투신과 그리고 사모펀드의 어, 성질, 수급적인 성질을 볼 필요가 있죠. 어, 제가 사모펀드급 급, 어, 투자 운용사를 다녀봐서 아는데 사모펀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 사모펀드의 가장 큰 특징, 그것은 외국인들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주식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들어오면 외국인에게 떠넘기고 다른 종목을 갈아타요. 그게 투신과 사모펀드가 잘하는 행동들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게 본다고 하면 정답이 나오죠. 사모펀드가 그러면 외국인이 좋아하는 종목을 잘 안다는 소리입니다. 간단하죠. 어, 이것을 제가 간단하게 몇 개만 말씀드릴게요. 사모펀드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예요. 어, 첫 번째가 어, 섹터상 향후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소재가 있을 것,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어, 해당 종목의 에프씨에프, Free Cash Flow라고 하는데 어, 정확하게 말을 하면 음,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CAPEX를 뺀 겁니다. 설비 투자를 뺀 거죠. 그래서 남는 돈을 에프씨에프라고 하는데 이 어려운 용어니까 꼭 기, 어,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디에서 보는지 제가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이 에프씨에프가 좋으려면 영업활동, 그러니까 영업, 그 기업이 영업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벌어들이는 현금이 많을, 많으면 에프씨에프가 높다. 이 정도만 생각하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외국인이 하는 투자 방식이 하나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한국 기업을 투자를 할 때 이 기업이 어, 어떠한 재무 정보가 있는데 특정 재무 정보가 어, 주가가 뭐를 따라가는지 보고 들어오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사모펀드가 기가 막히게 잘 잡습니다. 오늘 이 부분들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추후 어, 테크윙에 지금 외국인이 그동안 한 달 동안 많이 팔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사유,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 사모펀드가 외국인이 들어올지 안 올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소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소재 혹은 테마죠. 어, 하나투자증권에서 제목이 이제 테크윙 올해보다 내년 실적에 주목해야 된다고 어, 이런 제목으로 기사 하나 낸 게 있거든요. 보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중요한 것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메모리 업황 회복 및 공정 전환에 따른 부품 교체 수요 증가가 실적 성장을 이끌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인 이천이십사 년도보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더 주목해야 한다고 했죠. 지금 테크윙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나쁘지 않은 수준입니다. 어, 나쁘지 않고 좋은 편에 속하고요. 근데 여기에 더한 상태에서 메모리 업황 회복이, 메모리 반도체 쪽의 업황이 회복이 된다는 기대감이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공정이 전환이 돼요. 공정 전환에 따른 부품 교체 수요 증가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러면 검사 장비 업체인 테크윙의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산업적인 예측치가 긍정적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어, 사모펀드랑 투신은 생각을 한 거고요. 그러면 첫 번째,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소재는, 어, 확실히 정해졌죠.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다름이 아니고 외국인이 투자를 할 때 그 기업의 재무 지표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알오이도 보고요, 알오아이씨도 보고요, 당기순이익도 보고 영업이익도 보는데, 특히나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보는 그 부분이 뭐냐면요, 주가가 어떤 재무지표를 잘 따라가거든요. 어떠한 재무지표를 따라가느냐를 보고, 어, 외국인은 투자를 결정을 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좀 많은 것들이 있어요. 음, 비피에스도 있고요, 에스피에스도 있고요, 그리고 오피에스, 이피에스, 그 다음에 오씨에프피에스, 에프씨에프피에스 등등 굉장히 많아요. 어, 근데 이 중에서, 어, 이제 테크윙이, 테크윙의 재무지표 중에서 주가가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재무지표는 당기순이익입니다. 여기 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주당순이익 이피에스는, 어, 당기순이익을 유통주식수로 나눈 거죠. 간단하게, 어, 당기순이익에서 주식수로 나누, 나눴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피에스는 당기순이익이다 라고, 라고 보면 되고요. 지금 당기순이익의 편차가 좀 심해요. 노란색이 당기순이익인데요. 근데, 음, 이 편차 심한 거를 주가, 이 편차 작은 주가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음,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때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지금 주가가, 어, 자세히 보면 뭔가 삼중 천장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 보이죠? 이 부분 삼중천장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당기 순이익도 어떻게 보면 삼중천장형입니다. 그죠? 완벽 좀 뭔가 축소판인데 일치하는 게 보이죠? 한마디로 주가가 먼저 선행을 해요. 이 당기순이익보다. 주가가 먼저 삼중천장을 찍었던 거는 이 당기순이익이 삼중천장을 찍을 거라는 예상을 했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일치를 하죠. 그 뒤에 당기순이익이 미래에 떨어지니까 그 이전에 주가가 떨어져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미래에 올라가니까 그 이전에 주가가 급등을 하죠. 한마디로 어, 주가는 미래의 당기순이익을 따라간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할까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죠. 그러면 우리한테 지금 보, 어, 주가의 흐름을 예상하기에는 가장 보기 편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볼 것은 미래의 테크윙의 당기순이익입니다. 볼게요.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왜냐하면 주가와 어, 다른 매출액, 영업이익 이런 거는 어, 정비례 관계가 아니었으니까요. 우리는 당기순이익만 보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삼십오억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하죠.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각각 천오백칠십오억 그리고 이천백육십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와, 참 대단하죠. 과거랑 비교를 하면 어마어마한 갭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당기 순이익이 오를 것 같으면 당연히 주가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예요. 외국인이 아직까지는 일 개월 기준으로 봤었을 때 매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주가는 어, 당, 그 당기 순이익보다 먼저 올라간다고요. 그죠? 근데 당기 순이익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하면 주가는 더욱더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이러한 재무지표를 신봉을 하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어, 조만간 어, 매수세로 전환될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은 환율 때문이랑 정치 리스크적인 측면에서 외, 그 외국인이 들어오지 않는 거거든요. 이러한 부분을 예상을 했었을 때, 어, 사모펀드는 미리 매집을 해서 나중에 외국인이 들어오면 팔겠다, 이러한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요건도, 어, 외국인이 들어오는 두 번째 요건도 해결됐죠. 첫 번째는 소재가 충만할 것, 두 번째는, 어, 특정 재무지표가, 어, 특정 재무지표를 주가가 따라가니까 추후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것, 그리고 외국인이 그래서 들어온다는 것, 두 가지 요건 충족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어, 마지막 에프씨에프, 에프씨에프를 보도록 할게요. 에프씨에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외국인들은, 어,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지금 에프씨에프가 지금 보면 안 나와 있어요. <laughs> 예, 네이버 금융 보니까 안 나와 있거든요. 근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아까, 어, 에프씨에프 구하는 공식이 여기 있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카펙스를 뺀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 두 개 빼면 바로 나와요. 그럼 좀 계산해 볼까요?
대략적으로 한 육백, 칠백, 칠백억 정도라고 할게요. 칠백억. 그리고 여기는 팔백오십억. 그리고 그 다음은 와, 이, 이때는 무려 이천오백삼십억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외국인은 에프씨에프를 사랑합니다. 정말이에요. 투자를 할 때, 어, 영순위를 뽑, 뽑는 게 제가 알기로는 에프씨에프거든요. 이 에프씨에프가, 어, 진짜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급등을 한다고 하면 추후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요약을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요, 어, 세 가지를 말을 했어요. 지금 사모펀드가 들어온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 말씀을 드렸죠. 사모펀드는 그리고 투신은 외국인이 들어오기 전에 미리, 어, 매집을 해놓고 나중에 외국인이 들어오면 팔아 제낀다고 했죠. 그래서 사모펀드가 매수를 할 때 외국인이 좋아하는, 어, 세 가지만 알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어, 테크윙의 첫 번째 소재는, 첫 번째 소재는, 어, 올해, 어, 이제 부품 장비 설비가 교체되기 때문에 보다 더 많은 실적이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 사유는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다시 한번 기대가 될 만하다 였죠. 그래서 소재가 충분하고요. 두 번째, 외국인이 좋아하는 재무지표, 재무지표와 그리고 주가가 정비례 관계가 된다고 하면 외국인들은 주저없이 삽니다. 보시다시피 재무지표와 주가, 특히나 당기순이익과 주가가 정비례 관계였었고요. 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기순이익은 크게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도 미래에. 그래서 추후 올라갈 확률이 높다. 외국인이 들어올 확률이 높다. 정해졌죠. 마지막, 여기 보이는 이 에프씨에프, 이 에프씨에프가 어마어마하게 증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천오백삼십억까지 증가를 하고요. 왜냐하면 설비 투자가 없으니까 이천오백삼십억이죠. 그래서 외국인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모펀드는 사놨고 추후 중기적 혹은 중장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가 결론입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알고 나서 한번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차트를 보면 답이 다 나옵니다. 지금 우선은 장기 이평선인 백이십일 선을 현재 어, 돌파는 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힘은 굉장히 좋죠. 어, 아까는 칠 퍼센트였는데 지금 십 퍼센트까지 상승했네요. 근데 장기 이평선은 한 번에 쉽게 뚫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선 좀 마음 편하게 천천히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외국인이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들어온 건 아니거든요. 어, 기술적 분석으로 뭐가 좋은지는 말씀드릴게요. 우선 백이십일 선입니다. 여기가 백이십일 선 맞죠? 이 백이십일 선 안에서 어, 밑에, 아, 안에서가 아니고 밑에서입니다. 밑에서 지금 단기 이평선들이 모여 있죠. 오일선, 십일선, 그리고 이십일선, 육십, 육십일선까지요. 그러면, 어, 이 차트가, 이 캔들이 우하향, 아, 우하향이 아닙니다. 우상향을 하게 된다고 하면요. 좀 잠시만 좀 낮출게요.
캔들이 계속 우상향 이렇게 간다고 하면 당연히 이동평균선들도 올라가기 따라서 올라가겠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골든 크로스가 연달아 일어납니다. 그러면 기존의 기관의 매수, 매집에 이어서 나중에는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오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매수까지 들어옵니다. 굉장히 좋은 수급의 흐름이 예상이 되고 추정이 되죠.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이월 십이일이었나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십이월 십이일 날 어, 세계 종목을 말씀드릴 때 테크윙을 말씀드렸던, 어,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당시에는, 어, 소재적인 부분에서 테마적인 부분에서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음, 차트, 재무, 그리고 전반적인 내용을, 어, 다 곁들여서 말씀을 드렸고요. 테크윙은 추가적으로 더 오를 확률이 높습니다. 이 부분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지금까지 테크윙에 대해서 제가 드렸던 말씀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어려워서 못 알아듣겠다, 혹은 혼자 투자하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음, 제가 댓글에 한번 남겨 놓을게요. 어, 우선 텔레그램 방 입장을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공일공 이육구삼 칠칠오칠 이쪽으로 테크윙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텔레그램 방 입장을 안내해 드릴 거고요. 어, 전화하시면 안 돼요. 전화하면 제가 온 줄을 모르거든요. 반드시 문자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텔레그램 방에서, 어, 제가 온, 어, 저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는 대체로 스윙 혹은, 어, 한 달짜리 아니면 삼 개월짜리 스윙과 중장기, 장기까지는 아니고 중기죠. 그런 종목들 위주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유튜브에 단타적인 종목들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는 게 너무 늦어요. 확실히 늦어요. 하지만 이제 텔레그램이라든지 아니면 아, 텔레그램이죠. 텔레그램 쪽에 들어와 가지고 당일 주도주나 급등주 아니면, 어, 주식, 주식 리딩을 받고 싶다. 혹은, 어, 지금 유튜브 영상에서 촬영을 하는 리딩, 아, 유튜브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스윙이나 중기적인 종목보다는 나는 단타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육구삼 칠칠오칠이고요. 어, 지금 이 내용들은 제가 댓글에 한번 나, 남겨 놓을게요. 원래 채널에 세부 정보 들어가면 이 내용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어, 대부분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걸 찾는 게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댓글에 남겨 놓을 테니까 만약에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던지, 어, 아니면, 어, 댓글 한번 보시고 텔레그램 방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보 공유 많이 해드리니까 도움이 분명 될 겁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